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참 감사드려요. 어떤 부분을 제가 감사드리고 싶으냐면요. 이제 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를 보시고 저한테 전화 상담을 하시고 먼 곳에서 저렇게 이제 방문 상담 하셔갖고 어, 각자 인생에 참 귀한 시간을 저하고 같이 귀한 인연을 맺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게요. 이제 저는 그분들을 뵌 적도 없어요. 그냥 목소리로다가 만나보고 멀리서 참 어려운 발걸음으로 저한테 이렇게 와주신 분들이 저하고 충분한 상담을 한 연후에 그분들이 이제 저한테 어떤 이제 각자 원하는 목적에 맞는 기도 정성을, 기도를 저하고 이렇게 같이 인연을 맺어주셔서 제가 너무나 감사드려요. 왜냐하면 저는 저하고 의뢰하신 분, 이제 신도라고 하죠. 저하고 인연을 맺으신 분들을 알지는 못하지만 그분들이 제가 하는 말 속에서 어떤 희망을 찾으시고 어떤 확신을 찾으셨기에 저하고 인연을 맺어주신 건 다 신의 뜻이라고 보고, 신의 인연법으로다가 신의 믿음으로다가 사람이 사람과의 마음의 믿음으로다가 인연을 맺어주셨기 때문에 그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너무 멀리 있어서 제가 자주 못 찾아뵙고 제가 있는 곳까지 너무 멀어서 자주 못 오시더라도 저하고 인연이 다 되는 날까지 제가 하루도 안 빼놓고 그분들 위해서, 저하고 인연 맺어주신 귀한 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 공덕 많이 드리니까요. 지금처럼 믿는 마음 저버리지 말으시고 믿고 갔던 처음에 그 마음만 저와 인연법이 다 되는 동안에 계속 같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요, 저요 되게 어려운 사람 아니고 저 되게 싸가지 없는 사람 아니고요. 저 되게 딱딱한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저 몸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싼 사람도 아닙니다. 저는 인간 같은 사람들이 필요로 한 사람이에요. 저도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고 먼저 아, 저 선생님은 아, 혹시 아, 저 선생님은 막 나한테 무리한 거를 요구하지 않을까라고 먼저 겁먹지 말으시고요. 가장 기본적인 상담을 시작으로다가 좋은 인연들 많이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